지금 인저 니슬리브 벗으려다 생각났는데 이게 진짜 벗기 힘들거든요. 벗는 방법 노하우를 좀 알려드리려고 카메라를 다시 켰습니다. 자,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서 끌어내리려고 하면 안 돼요. 그냥 이만큼 내렸으면은 여기서부터는 여기다 손을 넣고 그냥 조금씩 앞에 밀고 뒤에 밀고 앞에 밀고 뒤에 밀고 앞에 밀고 뒤에 밀고 앞에 밀고 뒤에 밀고 이렇게 조금씩 밀어서 내린다고 생각해야지 절대 야, 좀 나와라. 자, 절대 이거를 끌어서 내리려고 하면 안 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접은 다음에 앞에 밀고 뒤에 밀고 앞에 밀고 뒤에 밀고 앞에 밀고 뒤에 밀고 이러면 생각보다 쉽게 벗을 수 있습니다.